안녕하세요. 법률정보 SHOW 송윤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상정보 공개 고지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성범죄로 처벌을 받게 되면 형사처벌뿐만 아니라 치료명령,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명령, 사회봉사, 수강명령, 전자장치 부착명령 등 보안처분을 함께 받을 수 있고요. 취업 제한 등 사회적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이와 별개로 실제 가장 고통받는 부분은 신상정보 등록 공개 고지 부분입니다. 신상정보 공개 고지제도란 법원으로부터 신상 공개 및 우편 고지 명령을 선고받은 성범죄자의 신상정보를 전용 웹사이트인 성범죄자 알림이에 공개하고 성범죄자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 읍면동의 아동 청소년 보호세대와 학교 등에 우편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다음으로 공개 및 고지 대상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신상정보 공개 대상자는 아동 청소년 대상 성폭력 범죄를 저지른 자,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 따라 성인 대상 성폭력 범죄를 저지른 자, 13세 미만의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성범죄를 저지른 자 등입니다. 공개 정보 및 고지 정보 부분에 대해서 보면요. 공개되는 정보는 성명과 나이, 주소, 그리고 실제 거주지입니다. 도로명, 건물 번호까지 표시가 되고요. 신체 정보는 키와 몸무게, 그리고 사진, 성범죄의 요지, 즉 판결, 일자, 죄명, 선고 형량, 그리고 성범죄 범죄의 전과 사실, 전자장치 부착 여부 등이 공개됩니다. 공개 및 고지 정보의 열람 방법인데요. 공개 정보는 전용 웹사이트 성범죄자 알림 2에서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고지 정보는 우편으로 송부하고 전용 웹사이트의 정보통신망 고지 메뉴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성범죄자 신상정보 인터넷 공개 대상자는 누가 해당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성폭력 범죄를 저지른 자 등을 대상으로 법원이 성범죄 유죄 판결과 함께 공개 명령을 선고한 자입니다. 성범죄자 알림이에 공개되는 기간은 언제까지냐? 법원이 판결을 통해 명령한 공개 기간에 따라 정해지는데요. 3년 이하의 징역은 5년, 3년 초과 징역은 10년까지 성범죄자 알림이에 공개됩니다. 성범죄자의 신상 정보를 열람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공개 전용 웹사이트인 성범죄자 알림이는 성범죄자의 신상 정보를 열람하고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 있지만 성범죄 예방 목적 외의 용도로 사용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성범죄자의 공개 정보를 확인한 사람이 신문이나 방송, 인터넷 등 정보통신망을 이용해서 공개하거나 공개된 정보를 임의로 수정, 삭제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고요. 이를 위반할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범죄자의 취업이 제한된 아동 청소년 보호나 교육 관련 시설을 제외한 다른 일반 사업장에서는 이 성범죄자 임을 이유로 고용을 제한하거나 주택, 사회복지시설의 이용, 교육, 직업훈련 등에 있어서 차별적으로 취급하지 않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형사처벌을 할 때 이제 보안처분으로 사회봉사명령이랑 성폭력 치료 강의가 같이 부과가 될 수가 있는데요. 사회봉사명령이란 일정 기간 내에 지정된 시간 동안 무보수로 근로에 종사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반면 수강명령은 일정한 시간 동안 지정된 장소에 출석하여 강의, 훈련, 상담을 받는 제도입니다. 사회봉사명령 및 성폭력 치료 강의 수강명령을 받는 판결이 확정이 되면 10일 이내 보호관찰소에 신고하셔야 하고요. 피고인은 보호관찰관의 지도를 받으며 주거를 이전하거나 1개월 이상 국내외 여행을 할 때는 미리 보호관찰관에게 신고해야 하는 의무가 부과됩니다. 만약 이를 위반할 경우에는 집행유예가 취소되고 구속될 수 있습니다. 성범죄자 취업 제한 대상 기관은 어디인가요? 라는 질문이 많습니다. 유치원이나 학교, 학원, 교습소, 개인과외 교습자, 청소년 상담 및 긴급구조 등의 기관과 청소년 지원 등의 기관, 그리고 청소년 보호센터, 청소년 재활센터, 이런 청소년에 대한 지원과 교육시설은 당연한 거고요. 성매매 피해 상담소, 그리고 공동주택 관리사무소, 경비 업무에 종사하는 자, 요거에 한해서 취업이 제한되고요. 체육시설 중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체육시설, 그리고 의료기관, 그리고 가정방문 학습지 교사, 게임시설 제공업소 및 청소년실을 갖춘 노래연습장, 청소년 활동기획업소, 대중문화예술기획업소에서는 취업이 제한됩니다. 변호사는 언제 선임하는 것이 가장 좋나요? 라는 상담을 많이 받습니다. 사실 비용 문제가 아니라고 하면 경찰 수사 초기 단계부터 선임하셔서 동행하시는 것이 당연히 가장 좋습니다. 사실을 은폐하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변호인을 통해 조사 전 담당 형사 구체적인 범죄 사실을 사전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고소장을 정보공개 청구해서 어떤 내용으로 고소가 되어 있는지 사전에 확인하고 조사에 임하는 것은 상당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실관계를 꼼꼼히 되짚어 당시 술에 취해 잘못된 진술 후 이를 번복함으로써 오는 불이익이나 불필요한 진술로 괘씸죄가 돼서 억울한 피해를 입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예를 들어 같은 사실관계라도 기억하는 건 다를 수가 있는데요. 연락처를 물어보기 위해서 팔 부위를 툭 쳤다가 가해자가 생각하는 사실이라면 고소장에서는 가슴 옆 팔 부위를 꽉 잡고 놓아주지 않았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범죄의 성부와 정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사실관계입니다. 이처럼 사실관계 재조명을 통해 피해자의 진술의 진위 여부를 1차적으로 판단해 보실 수 있고요. 어느 정도의 처벌 수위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1차적으로 판단하고 조사에 임하는 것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 주제의 신상정보 공개 고지 제도의 키포인트는요. 성범죄로 형사처벌을 받게 되면 형사처벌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치료명령이라든가 수강명령이라든가 사회봉사 같은 보완처분 외에도 취업 제한 등 사회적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실제 가장 고통받는 부분이 신상정보 등록 공개 부분이라는 점입니다. 신상정보 공개 고지 명령은 형벌보다 더욱 가혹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개 고지 명령으로 인해 피고인이 입는 불이익과 예상되는 부작용을 고려해 적극적인 변호를 통해 신상정보 공개 고지 명령의 면제를 받는 것도 형사 변호사의 중요한 책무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률정보쇼 송윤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